얘들아, 난 진짜 너무 궁금해. 이 박지성 유니폼을 누가 가져갈 건지. 여러분들 크리에이터즈 등록 아직 안 하신 분들 소다 크리에이터즈 등록해주시고 쿠폰까지 받아가세요. 플러스 기프트 카드까지 뿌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지리는 스쿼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호날두를 개주님이 꼭 써서 십삼 조 티피를 가지고 포르투갈 단일팀을 한번 짜달라고 하셨습니다. 예, 포르투갈 단일팀을 좀 짜달라고 하셨고, 일단 보유하고 있는 포르투갈 선수가 에우제비우 육진이 있습니다. 어, 발롱 에제비 육진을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고, 요거랑 호날두를 써서 가면 되는데, 에제비가 키가 작잖아? 원톱은 조금 힘들단 말이지. 무조건 투톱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올토츠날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가서 호날두 조타에다가 에제비 가고요. 여기 레앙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피구, 그냥 역박이지만 피구 가고요. 볼란치에다가 뭐 비티냐 갈 수밖에 없지 않나요? 어, 피지컬은 안 되고. 야, 갈 거면 그냥 이 비티냐 월수부 이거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걸로 갑시다. 그럼 사일일이 와이드로 갈게요, 개준이. 음, 와이드로 가서 레앙 쓰고 한번 가보자고. 야, 그러면 일단 호날두랑 조타 이런 거 좀 먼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에서 많이 내려오긴 했네. 저점이네. 완전 저점이긴 한데. 하나 걸어놔보고 일진 사서 갑시다. 어, 일진 사서 가고. 백삼십칠은 진화 좀 빡세지 않나? 오진 사버리고 오진 구매대기 걸어놓고 육 화는 나오겠다만 이게 오 화가 나올까요? 네, 사진 사고 카르발류 사진 사고, 그 다음에 월로 사주고, 누맨이랑 칸셀로 가야죠 뭐. 그쵸? 이거는 뭐 국밥이잖아요. 누맨 이거 갑시다. 어, 스톤 수부에다가 그래도 놉놉이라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가 날 거야, 활동량이. 누맨 사고요. 키퍼 알비에는 여러분들 세메도 좀 오버하고 칸셀로 가겠습니다. 얘 사서 지나갑시다. 예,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지케이랑 우리 호날두를 사야 돼. 디오 코스타밖에 없나요? 디오 코스타 사고, 삼진 매물 나왔네. 한 번 지나는데 육천억 이상 들잖아요. 일진 하나만 사보자. 아, 이걸 가야 되는데 삼진 붙여야 되는데 삼진을 씨. 야, 졸라 비싸다 진짜. 어? 야, 이렇게 비싸졌어? 아, 미친놈 아니야. 야, 이게 어떻게 안 붙냐 진짜. 제발.
얘야. 홍이 진화 한번 눌러봐. 진화 한번 눌러봐봐. 어, 어, 너 눌러봐. 일로와. 야, 눌러봐봐. 자, 홍이 꾹. 홍이 만만세! 잘했어요. 홍이 진화법 개질입니다. 예, 요 상태로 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조 TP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뽀짝스하게 지금 십칠 조 포르투갈 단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일일이 와이드 포메이션으로 해서 투톱으로 지금 호날두와 에제비, 그 다음에 공미에다가 디오구 조타 형님하고, 그 다음에 엘엠알엠의 피구 레앙, 그 다음에 볼란치에다가 월수부를 달고 나온 우리 비티냐, 센터백에 디아즈랑 카르발류, 그 다음 풀백으로 칸셀루랑 누누멘데스, 마지막 키퍼 우리 디오구 코스타까지 좀 깔끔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요대로 끝나면 조금 아쉬우니까 여러분들하고 요거 한 판 딱 해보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보자. 아, 호날두! 끝. 깔끔하다. 좋다예요. 좋습니다. 자, 누누멘데스. 야, 지겼는데 방금. 까비요. 레앙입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막아? 나이스 피구. 까비. 에제비. 아우, 까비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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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하, 좋아. 나이스 누맨, 나이스. 가지고 까비. 나이스. 커팅 좋다, 누맨. 나이스. 야, 지겼다. 못 막지 어떻게 막아. 아, 야, 씨, 호날두. 야, 진짜 호날두 사길 잘했어요, 교주님. 레앙. 미안해, 레앙 힐투야. 존나 빨라요. 끝. 아, 빠르다. 힐투 레앙은 못 잡죠. 어떻게 잡아, 저거를.
아, 이걸 막아? 역시 쿠르투아야. 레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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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앙. 끊어주면, 끊어주면 이렇게. 와, 에제비는 에제비다. 여러분들 감차보세요. 칸셀로예요. 이렇게. 아하, 칸셀로 나이스. 좋았습니다. 칸셀로 나이스. 조타 양발입니다. 와, 조타 뭐야? 야, 힐투 조타 좀 괜찮은데? 이거 봐봐. 치고 나가지는 것도 깔끔하고요. 감차도 깔끔했습니다. 좋아, 에제비 띄워주면 호날두 바로 그냥 슈팅 끝. 와, 호날두 넘버원이다 여러분들. 이야, 카르발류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희 십삼 조 네, 포르투갈 단일 스쿼드 한번 만들어 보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봤습니다. 우리 개주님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십삼 조 모으시느냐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게임 즐겁게 잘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성도 진짜 중요하니까 각성 위주로 또 좀 많이 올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게임 열심히 하세요.